장인 한과? 신났네. 예영이 형 결혼식 때 인사드리고 원래 드로잉을 계속 하셨어.
어.
인스타에 꾸준히 작업하는 걸 올리셨는데 이제 작가로 아예 활동을 하시나 보네요. 오월 그러니까 스몰뱃치.
멋있다. 너무 멋있어.
빨리 와라 이제. 빨리 일어나게 빨리 와라. 먹고 싶으면 먹어. 어, 안녕하세요.
누더기 옷을 입었네요.
이게 너가 받은 택배야. 아, 다 팔린 게 아니라.
여기가 엄청 유명한 데야.
유명한데야.
유명한데요?
<laughs> 이걸 리바이 옷.
뭐야? 아, 진짜로?
아니, <laughs> 됐냐?
깜짝이야. <laughs>
리바이 어렸을 때 옷.
아, 리바이.
<laughs> 어.
나 리바이스 얘기한 줄 알았어.
아, 진규비가 리바이 어렸을 때 옷. 리바이. 다 달라 리바이다.
리바이. ただのリヴァイ。
리바이 엄마 이름은?
어, 몰라.
리바이 엄마가 나와?
케니 여동생.
케니는 알아?
내가 어디까지?
모여있는?
엄청 큰 거인이 바닥 쓸면서 이렇게 가는 거 봤어? 로드레이스 거인? 너 포즈 잡아, 내가 찍어줄게. 하지도 못할 거면서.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미먼 어때?
미세먼지?
음.
보통?
보통?
보통에서 좋음?
음.
나쁨인 날에는 숨쉬기가 힘들어. 가슴이 답답해.
맞아. 나는 손. 미세먼지 심한 날에 손 되게 찝찝해.
아, 그 느낌이 아니라 실제로?
근데 오늘,
어.
오늘은 괜찮아?
네, 오늘은 막 그렇게까지? 근데 오늘도 좋음은 아닌 것 같아요, 아직.
음.
진짜 좋은 날에는 하루 종일 돌아다녀도 손에 뭐 이질감이 없어요.
내가 핸드크림까지 발라야 되겠다.
음.
조금만 기다려봐.
<laughs> 가지가지 하네.
무슨 향이야? 지금 찌른 거?
몰라?
몰라?
음. 근데 민정이가 좋다 그래가지고 맡아봤는데 실제로 좋아서.
음, 이겁니다.
아니야.
에이, 카모.
꼭 써줄게. <laughs>
음.
도심 속 숲이랄까. 근데 그냥 뭐
내려가면 약간 미로를 걷는 느낌. 이거 네 개밖에 안 돼. 어, 이러니까 약간 커트 코베인.
몸베이?
커트 코베인.
누구야?
기타 치는 사람.
너바나.
아니, 안 어울려.
작은 거? 오히려 작은 거? 와, 약간 그 wet boy, wet boy 알아? 잘한다.
오, 이뻐, 이뻐. 지도 이쁜 거 알아가지고. <laughs> 아이.
포메라니안. 눈 마주치고. 눈 마주치고.
너 쳐다보고 있어, 민정아. 몰라.
사다리꼴 너무 많아.
그래서 어때? 안경 알이 너무 커?
아리 같아요.
알이?
응, 닥터 슬럼프.
아,
해보세요.
아, 네.
제품까지 써보세요.
알겠어.
비교하시고.
<laughs> 수연이 컨셉 잡는 것 봐. 근데 마음에 드나 봐?
요 하나 썰고, 여기 하나 썰어. 그거 들어가 있는 거야?
도수?
도- 돋보기 같은 거 들어가 있는 거야?
아니, 근데 나 눈이 왜 이렇게,
왜 눈이 커져?
근데 진짜 엄청 커 보여.
근데 진짜 왜 이렇게.
라따뚜이 생쥐 샷건으로 잡는 할머니 같은데? 응. 누데이크로 갈까, 우리?
아.
에이시안. 괜찮아. 아니,
선이 다 잘 나왔어요. 단 한 개도 망친 거 없이. 강사님이.
응?
딸꾹질.
아니 근데 보세요? 아니면 새 건데 그렇게 나오는 거야?
새 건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동맹이로 갈아서 그냥 그렇게 해서
누나 우유 드실래요?
왜? 또 저런 걸 봐, 딴 데 틀지.
저게 할머니 자연의 섭리야.
할머니 혼자 너무 삶았잖아.
근데 저렇게 많이 챙겨주시고 드실 게 더 있어요?
우린 먹어.
우리는 실컷 먹었어.
그래요? 실컷 먹을 만큼 양이 더 남아있나 보네요. 아빠도 가져갔을 거 아니에요?
쬐까만 거 아빠는 두릅나무 술 그것만 가지고 갔어 아빠는.
에서 호출 신호가 옵니다.
<laughs> 아, 열어줘. Surprise! Surprise, motherfucker!
누나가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차리면 되지 뭐.
저는 조각 케이크 하고 싶어요. 이거 네.
또 배워야 돼.
근데 일단 기초.
<laughs> 아니, 할아버지랑 똑같네 왜?
갖고 가라 그래?
빠라빠빠빠 빠라빠빠빠.
오십 호에 삼만 원.
깜짝 놀랄 준비 되셨죠? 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아, 진짜 오늘 고맙네.
에라이 그것도 못.
네, 고마워요.
커팅식이 있겠습니다.
감사해요.
우리 넷플릭스 나오지.
내 방은 안 돼.
아니, 누가 결제했어?
내가 결제하지.
아.
근데 서진이가 세 개 쓰고 거실 하나 쓰고 내 방은 절대 안 해줘. 서진이 핸드폰, 태블릿이 하나, 그 다음에 노트북, 그 다음에 거실. 내 방은 안 돼. 나쁜 년이야.
서진이 엎드려 뻗쳐.
넣어야겠네 이거. 할머니 안녕하세요.
수고했다.
천천히 타, 천천히 타, 천천히 타.
언제 내려오셨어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빨리 내려왔어?
기다리셨어요?
아니 아니야, 오래 안 기다렸어. 하나 두 개 가져갔어.
감사합니다.
살 뺀다고.
할머니 오늘 멋쟁이로 입고 오셨네요.
그니까.
아이. 이거 내가 내가 준다.
두릅.
감사합니다.
엄마, 엄마, 김서봐.
아니.
장모님이 주시잖아. 감사합니다.
제 동생이 만든 거예요. 요즘 제가 제빵 배우거든요.
어.
아, 막내 동생?
엄청 맛있어.
네. 아니요, 막내 말고요, 수연이.
잘 먹을게.
그건 뭐야 또? 그건 뭐야?
뭐가 뭐야?
왜 들이대는 거야?
있잖아, 내가 빨리.
어?
저는
여기야?
응.
하얏트 호텔이야?
응.
아, 집이야?
하얏트 호텔이야, 엄마. 어야, 너 비싼 데 들어온 것 같아.
아예 한 바퀴를 돌아보자, 그냥.
디저트.
고기. 밥 좀 드릴까?
아니야, 아니야.
이미, 이미 알아.
왜? 콜라.
음, 콜라. 뭐가 막 사서.
공수님당 엄마가 해주려고 했던 엘에이 갈비. 이것도 막 먹을래?
응, 나 배불러.
초밥도 안 먹고?
안 먹어.
방어.
안 먹어. 할머니도 그거 퍼오라 했어. 다른 거 퍼오라 했잖아. 어쩐지 우엉.
음, 약간 오독오독 씹혔지.
음.
베이징 덕.
있을까?
있었어.
아하.
하나만 먹어봐야지. 먹을래?
응.
탕수육. 빙도 하나 먹을래?
저희 왔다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 이것도 썰어주시는 건가요? 네. 이것도 부탁드립니다. 크리스피 삼겹살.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아, 뭐 들었는지 어, 하나 담아볼까? <laughs> 귀여워.
이거는 텁텁하고 이거는 깔끔해.
음.
조금만 마시봐.
음. 이게 뭐야?
양갈비.
응.
배불러. 샌드위치로 드실 거면 그 빵 위에다가 먹는 게 낫지 않아요?
아니, 그, 아, 그럴까요?
엄마가 말 잘 듣네.
모르니까 쫓아야지.
처참한 흔적들.
환장을 노리시다. 어, 너무 멋있다.
서가 그렇대.
이 초 하나는 뭔 의미요? 내 환갑이야?
아니, 그런 의미는 아닌데.
한 번 돌아온 해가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신
생일 축하합니다.
평화를 빕니다.
네, 아멘.
크림 뭐 어때? 맛이? 달어?
아니?
안 달아, 하나도 안 달아.
그거 여기 여기 뜯는 거 있어.
맛있어.
검은 거.
아, 생신 축하드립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더욱 액수를 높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네, 여러분 돈 많이 버십시오.
그냥 찍어서 그냥 앙장 뜯어 뜯어.
내가 몰래.
그러니까 이런 것도 한번 드셔보시는 거죠.
이거를 조금 더
참 오래 살기 다행이 있는 거를 다 먹어보고.
나는 일식에 낫또 있나 하고 봤다.
낫또 맛있죠.
낫또 맛있지.
뜨거 얍삽하게 쓰는 게 아니고 도톰하게 쓸었더라고.
평소에 좀 쉽게 못 먹는 음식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주말 내내 진짜 많이 먹었다. 행복한 주말이었어. 그럼 음. 오늘도 영상 봐줘서 감사하고 <laughs> 이순간.
아.
음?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야?
음.
아리가또.
운전 조심하고.
네, 걱정하지 마세요.
음, 잘 가.
어, 빨리 가.
응, 빠빠이.
어, 가.
안녕.
엄마 조심히 가. 잘 보존해.
네.
들어가 빨리.
네, 할머니 추우니까 얼른 들어가세요.
어, 추워 빨리 들어가.
네.
빠빠이. 응, 빠빠이.
네, 갈게요.
안녕.